이거 하고. 어, 컨트롤 아니었어? 누르는 거? 어, 그냥 떨어지는 건가?
아, 또 리팔.
무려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어떡해. 아, 춤 잘 춘다.
아따 잘 춘다.
아, 따 잘 춘다. 아, 눈욕이 되네.
그냥 사자의 두 번.
어, 진짜 노래 들리네.
내자 노래 들리죠?
아, 아이, 개멋지네.
아, 그걸 미네?
아, <laughs> 캐릭 구경하고 있었는데.
왜 들었어? 왜 고인물 들었어?
이거 뭐야 이거?
방장 넘기려 그런 거나 보네. 와, 이거 아이템들 뭐야, 이거.
이거 달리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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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달리기도 있다.
그래, 저거, 저거 춤추는 거 저 노래도 나오더라, 저거.
와, 의자 뭐야? 의자 뭐야? 개멋지네. 스킵을 다 빼보자.
어, 저, 저거 열두 시 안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이렇게 낸다니.
열두 시 안에 못 들어가면 우리 다 죽을 거야.
뭐야, 열두 시 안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아메 꼴등이죠.
통금, 통금 있다.
아, 뭐야, 이거 초록색 안 돼? 초록색 가면 안 돼. 나 왜 이렇게 아이템
아, 저,
뭐야, 꼬린이야, 이게?
뭐야, 이래.
아, 대프로 날아가는데 그것도 나갈 수 있는.
어, 여기 공연이다. <laughs> 여기 공연 보고 가세요.
아, 잠만, 이거 가야 돼, 우리.
뭐야?
<laughs>
아,
열두 시 안에 가야 돼.
아, 가자.
뭐야, 뭐야.
원래.
뭐, 호박마차.
아, 가자.
야, 갑자기 카트 됐어, 이거.
아.
야, 이거 할레임 호박카트 뭐야 이거?
야, 이제야 진짜 카트다, 이게. 카트 패치 전에 카트 하세요.
와, 아, 이거 황금마차를 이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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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 황금마차를 이은.
뭐야, 갑자기 호박마차. 황금마차가 아니고 호박마차,
황금마차를 이겼어.
으악.
호박마차, 호박마차다.
아, 뭐야. 몸싸움, 몸싸움 어때?
봉쇄죠? 봉쇄죠?
몸, 안 돼, 봉쇄야. 자,
아메요 거의 다 떨어진다.
호박마차가 망가지기 시작한대.
황금마차가 망가지기 시작할 거야, 뭐야. 안 돼.
드리프트 뭐야? 어, 드리프트
이럴 순 없죠.
봉쇄죠?
컨트롤이다. 호박마차가 망가지기 시작한다고?
아, 맞아. 망가지는데?
안 돼.
망했어.
뭐야.
망했어. 우리는 망했어, 이제.
잠깐만.
엄마, 통금 좀 늦을게요.
<laughs> 안 돼.
<laughs>
X 뭐야?
우리 망,
엄마, 통금 좀
안 돼.
아, X.
늦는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안 돼! 저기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못 돌아가.
아, 이거 고,
와,
니 때문이야.
공연만. 아, 이거 공연만 구경 안 했어도 이거 들어갔는데.
아, 출만 아니었어도.
아, 아, 아까 전에 누가 공연했어. 아,
그냥 구경할 시.
요고 싶은 돈이 파고들었다. 에에에에에에에.
어디로 가? 앞으로 가. 달려.
아, 나 공연 볼래.
누가 공연 안 하냐?
맵인데?
다른, 어.
그거 아니래?
여기서 공연하자는.
어, 여기서 공연한대. 아. <laughs>
어, 여기서
아니야, 난 갈 거야.
아, 공연 안 한대. 야, 나 머리만 밟혔어.
공연을 매우 않겠어.
아, 잠깐만.
야, 야, 나 머리만.
으악!
야,
아, 내가 꼴등이야.
아직까지 난 일 등이야.
몰라, 그냥 달릴 거야.
역시 난 공연을 매우
야, 다 틀리네. 아, 여기, 여기 보고 해. 뒤돌아서 하지 말고.
안 돼.
어, 뒤돌아서 하지 말라고.
하이!
어.
아니! 잠깐만. 아, 그래. 여기서 치는구만.
야, 슬라이드 왜 덮어서 뭐야?
아, 공연은 빨리빨리 오란 말이야.
빠바바바빠.
마비 부스터.
몇 초짜리 노래냐? 와.
간다.
아니,
나이스, 나이스,
고!
아, 이거 뭐야?
나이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아미야, 뭐해?
이거 뭐야?
아미야, 뭐해?
야, 이게 뭐야?
왜? 왜? 왜?
이런 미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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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인데? 아니, 왜? 아니, 왜? 왜?
아.
아니, 왜? 뭔 일인데?
시작해봐. 네가 원하는 걸 내게.